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삼 일입니다. 여기가 수요일이죠. 에, 새벽입니다. 오늘 여기 바로 제 뒤에 있는 거가 바로, 어, National City Christian Church라고, National City Christian Church. 여기서 미국 대통령이, 어, 종종 와서 예배하는, 어, 귀한 역사적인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어, 이 미국, 어, 사회를 움직이는 힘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천년왕국에 대한 소망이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어, 일찍 어머니가 세상을 떠날 때 아브라함 링컨에게 늘 떠나면서 들렸던, 어, 성경이 바로 요한 계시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 계시록의 안에 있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를 어머니의 세상을 떠났지만, 어, 아브라함 링컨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이 미국은 짧은 역사 가운데 이렇게, 에, 정말 하나님이 통치하는 이 나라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우리 귀한 청년 지도자 여러분, 삶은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에, 비바람 눈보라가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면 그 사람은 어떤 폭풍도 오히려 풍랑이 내서 더 빨리빨리 가는 것처럼 이 거대한 파도와 싸우면서 유-, 위대한, 위대한 항해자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인생에 어떤 어려움과 역경이 와도 오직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진 사람은 코로나십구 시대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절대로 역경이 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성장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말라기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짧게 나누겠습니다. Book of Malachi chapter one eleven says, From the rising sun to the setting sun, my name, my name will be great among the nations. From the rising sun to the setting sun, my name will be great among the nations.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온 이방 땅에 전 세계에 주님의 이름이 높아질 것이라고 말라기는 예언하고 있죠. 말라기서의 총주제는 뭐 십일조 하면 복 받는다, 뭐 결혼을 잘해라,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그것이 총주제가 아니고 말라기서의 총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정말 전 세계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그 메시지가 바로 말라기서의 주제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믿음으로 전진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특별히, 어, 얼마 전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아, 부산 벡스코, 벡스코 컨퍼런스 그 엄청난 큰 auditorium에서, 어, 요한계시록 특별히 다니엘서를 말씀해 주시는데, 다니엘서의 총 기둥이 세 개라고 했는데 첫째는 바로 이 장의, 이 장의 말씀이죠. 어, 이, 아, 금 신상에 대한 환상이죠. 아, 머리는, 어, 금이요, 바벨론 제국이요, 가슴은, 아, 페르시아 제국이요, 은이요, 그리고 배는, 아, 헬라 제국이요, 아, 롯이요, 그리고 두 다리는 바로 철이요, 로마 제국이라고 했어요. 근데 뜨인 돌 하나가 flying stone, 뜨인 돌 하나가 날아와서 이 다리를 치니까 이 큰 신상이 무너진 거죠.
무너집니다. 세계 모든 영원할 것 같았던 그 제국, 아, 페르시아 제국도 또 바벨론 제국도 헬라 제국도 로마 제국도 역사상 다 사라져버렸죠. 그러나 오늘 또 저와 여러분 교회인, 정말 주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 나라는 지금도 여전히 왕성하고 왕성합니다. 어쩌면 그 하나님 나라가 이제 지금 이때는 더욱더 강력하게 일어날 때가 바로 지금의 때인데, 이 마지막 때에 in the last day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노인은 꿈을 꾼다 했는데, 이 마지막 때에 세상의 모든 제국은 사라지지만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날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이것은 인생의 가장 큰 소중한 일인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말씀했죠. 나의 말을 믿는 것이 곧 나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또 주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칠 장에는 말씀이 칠 장에 칠 장에는 금, 아, 이 네 생물이 올라오죠. 바다에서 네 생물이. 이 네 생물은 바다라는 것은 세상을 이야기하죠. 이 계시문학에서, 묵시문학에서는 세상에서 이렇게 이 사자 같은, 또 곰 같은, 표범 같은, 또 이 아주 무서운 짐승. 그래서 이 사자 같은 이 짐승은 바로 예, 바벨론 제국을 말하죠. 그리고 어, 표범, 그리고 정말 예, 곰, 또 이런 많은 제국들을 상징하는데, 이런 모든 짐승은 다 사라지지만 성도들이 세운 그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고 말씀했죠. 그리고 다니엘이 또 칠십 일에 대한 환상을 구 장에서 하나님의 주신데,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장 사십사 절 하나님 한 나라를 세울 것인데 그 나라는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했고, 또 칠 장 십팔 절에 이 나라는 성도들이 그 나라를 누리게 되는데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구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시기를 정말 하나님의 나라는 의가 다스리는, 의가 영원토록 있는 정말 그 나라라고 말씀했는데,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모든 청년 지도자 여러분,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이 온 이방 땅에서 크게 되는 이 엄청난 계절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사람은 어, 이 소유보다 중요한 것이 자세입니다. 소유보다 중요한 것은 자세예요. 지금 카메라를 찍고 있는 우리 형제님이 카메라를 가지고 있는데, 이 카메라를 가지고 그냥 게임이나 하고 있고 뭐 이렇게 어? 다른 거 하고 있다면 이 카메라는 오히려 그를 망치는 거죠. 그런데 이 카메라 가지고 주의 말씀을 담는 우리 귀한 형제, 새벽을 지금 깨워서 하고 있는 형제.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attitude is better than knowledge. Attitude is better than knowledge. 어, 자세가 정말 중요한데, 오늘도 성령께서 이 마지막 시대 엔드 타임 때 막강하게 밀어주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쓰임받으니까 땅에 소망 두면 좌절하죠. 몇 년의 권력 때문에 이 나라 참 다 망가지고 있는데, 권력은 영원하지 않죠. 하나님 나라 바라보는 사람은 어떤 패거리 정치, 정당 정치하지 아니하고 소신 정치, 양심과 또 신앙을 기초로 해서 헌법을 지켜가면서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야 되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 정말 어제도 상원 의원님들 다 만나시는데 몸도 이렇게 안 좋으시지 않으시면서도 이렇게 국가의 정상해야 할 일들을 정말 이 엄청난 일을 해나가시는 모습 보면서 참 도전 많이 받고, 우리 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하시는 많은 애국 지도자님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큰 승리하는 이번 미국 일정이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말라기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나의 이름이 온 이방 땅에서 높아지리라. 이게 바로 말라기서의 총주제입니다. 일 장 십일 절 말씀. 말씀 붙잡고 여러분의 삶의 태도가 정말 작은 일은 성실하게, 큰 일은 믿음으로 도전하셔야 돼요. 어떤 분이 이걸 거꾸로 하는데 거꾸로 하면 안 되죠. 작다고 무시해버리고 안 해버리고 귀찮다고 하면 안 되죠. 크다고 그는 내 능력이 안 되니까, 나는 어리고 나는 부족하니까 안 된다고 하는 이런 절망 갖지 말고 작은 일은 성실하게 땀 흘려 땀 흘려 일하시기 바랍니다. 또 큰 일은 믿음으로 도전하셔야 돼요. 믿음으로. 저는 이 야고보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너무 좋아하는데, 어, 엘리야가 기도할 때 Elijah pray once again, the heaven uh, gave rain. 어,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the each, 예, the earth produce its crop. 이, 이 땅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어요. 예, 엘리야가 기도할 때 하늘에서는 비가 내리고 supernatural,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비를 내려주실 거예요. 불가능이 없어요. 오늘도 믿음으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또 성실하게 씨를 뿌리세요. 매일매일 작은 일에 씨를 뿌릴 때 땅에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여러분 정말 믿음과 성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오늘 또 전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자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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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